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 서귀포시 표선에 있는 어, 피쉬케어 연구소를 왔습니다. 제주도에 어, 광어 양식장이 한 삼백여 군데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 광어를 키우면서 어, 여러 가지 그 물고기들이 이상 질병이 발생을 했을 때 이걸 어떻게 관리를 하고 어, 치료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어, 체계적으로 종합적으로 연구하는 그런 어, 연구소가 있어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같이 가시죠. 어, 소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잘 계셨어요?
<laughs> 예, 잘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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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지내십시오? <laughs> 아, 뭐, 다들 고생이죠, 뭐.
고생 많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 그, 저, 요 연구소 시설하고 또 이야기 좀 나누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네. 네. 아, 네.
예, 예, 예.
잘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이, 저희는 이제 양식장 현장 근처에 연구소를 짓는 게 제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양식 현장에 있는 샘플을 바로 현장 분석해서 여러 뭐 대학교하고 이제 같이 일하면서 어, 연구 개발하고 뭐 그런 게 저의 꿈이었습니다.
예.
어렸을 때. 그래서 양어장 근처에 어, 공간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바닷가 앞에 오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 표선 근처가 저기 성산포에서부터 어, 여기 표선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 서귀포 정도까지 양어장들이 많이 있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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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여기가 그죠? 예, 서귀포가 이제 전국에서 가장 육상 양식장이 많은 현장이거든요. 그래서 이 표선이 그 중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표선에 그 위, 어, 저희 연구소를 위치하게 된 이유입니다.
그리고 공부도 많이 하셨다던데.
아, 예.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하게 됐습니다.
어디, 그러니까 어디 학교는 어디 어디 나오셨어요?
아, 저는 학, 어, 학부 때는 부경대학교에서 수산생명의학을 전공해서 어, 노르웨이의 예, 노르웨이 수의과학대학에서 어, 수산생명의학을 석사 그리고 박사까지 하고 그리고 포닥까지 하다가 지금 와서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신 지가 몇 년 됐습니까, 지금?
온 지는 한 육 년 됐습니다.
아, 그래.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우리가 이제 어, 세포를 배양해서 지금 왜냐면 우리가 지금 세균성 질병에 대해서는 어, 많이들 인지하고 있는데 바이러스성 질병에 대해서는 현장에서 detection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진단할 수 없는 바이러스 질병이 존재할 수 있을 걸 가, 가정에서 거기서 이제 접종도 해보고 그래서 세, 어떤 변성 효과가 일어나는지 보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연구과제가, 연구과제 선정되면 연구과제도 진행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가정에서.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 그리고 이 안쪽은 어떤 세균, 세균, 어, 그 어병, 어병 세균에 대해서 분석하고 얘들이 어떤 병원성을 갖는지 테스트하는 현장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기생충, 뭐 스쿠치카는 저희가 어, in vitro상에서 배양해서 스쿠치카의 어떤 그 효과를 갖고 있는 물질을 찾는데 그걸 연구하는 연구 공간입니다.
어.
이쪽은.
그러면은 이제 어류에서 발생하는 질병, 그냥 바이러스, 박테리아, 그다음에 기생충까지 다 하고 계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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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생충, 예, 예, 그죠. 여기는 약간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 어, 회사, 저희 연구소 내에서는 가장 어, 등급이 높은 곳입니다. 그래서 등급을 좀 나눠가지고 등급별로 실험실을 구획해서 이쪽은 병원체에 대한 어떤 효과 있는 성분에 대해서 분석하는 그런 곳입니다.
어, 예. 그럼 아무나 못 들어가겠네요.
아, 그죠. 여기 담당자만 들어갑니다.
아, 그래요.
네, 일단 그리고 지금 이곳은 우리가 어, 우리 연구소가 처음 우리 사업을 시작한 어, 공간인데, 뭐냐면 어, 질병 모니터링하는 공간입니다.
예. 예.
지금 이곳에서 지금 저희가 어, 제주도 업체 서른여덟 군데 그리고 육지 업체 한 곳 해가지고 서른아홉 군데에 대해서 질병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현재 어, 제주 어류양식수협하고 저희가 같이 푸즈관리팀과 제주도 질병에 대한 동향 분석을 해서 매주 어, 제주도 어, 조합, 양식 어류 조합원들에게 그 질병 동향을 어, 에스엔에스로, 에스엠에스? 문자로 문자 발송하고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예, 예. 예. 어플도 만드셔가지고.
그렇죠. 어플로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이게, 예, 스마트 피쉬케어입니다.
물고기, 예. 예, 예.
저희 회사 건데 만약에 어, 일출수산이라는 어장에 최근 질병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질병의 동향에 대해서 증상, 현미경, 병원체, 그리고 거기에 대한 간입니다.
이건, 예, 간이죠. 예.
지금 이러면 이게 질병 차트 기록지입니다.
예, 예.
그래서 기존에는 우리가 기억에 기억, 어, 기억해서 뭐 머릿속에 있는 내용을 서로 얘기한다면 이제 어플 갖고 이제 양식 사장님과 지금 질병이 어떻게 변하고 있다, 지금 이 어장의 문제가 뭐다에 대해서 어, 같이 의논할 수 있는 저희 근거 자료로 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월 달부터 이 어플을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매주 정기 모니터링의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모아서 각 고기의 상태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어, 기록지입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 데이터가 지금 몇 년치가 지금 뭐예요?
네. 어, 연구소가 처음 시작하고 나서 제가 목표했던 건 데이터 관리였습니다.
예, 예.
그 데이터 관리를 지난 육 년 동안 지속적으로 해서 그 데이터는 저희 하드에, 외장 하드에 <laughs> 보관되어 있고, 이거는 우리가 새로 한, 한 단계 올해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예. 아,
기존에는 우리가 어, 페이퍼로 관리했다면 어, 이제 엑셀 파일에서 자동 어플리케이션 시스템으로 해서 엑셀을 자동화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음. 여기 이제 설명을 쭉 좀 해주시면,
그러면 그 병, 그 어장마다, 어장마다 그 병원체의 발병에 대해서 그래프로 그려놓은 겁니다.
예.
지금 질병에 대해서 연쇄구균, 연쇄구균이 어, 어느 간격 두 달만에 한 번 발견됐다. 그래서 연쇄구균의 감염에 대한 빈도, 그리고 뭐 최병원체 검출 체외병원체가 수쿠치카충이 언제부터 나오기 시작했냐 그렇게 나옵니다.
아, 예. 그 그래프가 높고 낮은 건 뭐예요?
그리고 그렇죠.
의미?
퍼센테이지입니다.
아,
검출률. 그래서 우리가 고기를 갖고 오면, 샘플을 갖고 오면 열 개 갖고 오면 열 개, 열 마리 중에, 열 마리 중에 몇 마리가 감, 검출되고 있냐.
샘플을 뭐 열 명, 열 마리 쏘, 예. 어, 어,
그걸, 그거를 퍼센트 합니다. 그리고 어종, 어종은 다양하게 그 어장마다 어종이 다르기 때문에 넙치, 뭐 도다리, 돌돔 이렇게 나눴고, 그리고 이제 크기별로, 왜냐하면 어장마다 또 크기별로도 다르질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크기별로, 크기별로 그 유행하는, 유행하는 크기별 다른 게 지금 제주도에서 크게 문제되고 있는 장내포자충, 장내포자충이 지금 얘에서 키로 이상일 때, 어, 이거는 얘에서 주, 어, 이백에서 키로일 때 그런 검출률의 차이.
그렇죠, 그렇죠. 예. 다르죠. 예.
지금 저희 어플리케이션의 통계를 보면, 어, 지속적으로 이백에서 키로 이상이 감염률이 높습니다.
음, 어, 어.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아, 위험한 구간이라는 거죠.
장포자충.
예, 장포자충.
예, 이것 때문에 여인병 생겨.
그리고 치어기, 예, 여인병이죠.
예.
치어기는 거의 검출되지 않습니다.
아,
예, 검출되긴 하지만 그렇게 검출이 높진 않죠.
원인아, 원인 이런 거는 어떻게 감염 원인 이런 건 좀 찾았습니까?
어, 지금 아, 감염 원인에 대해서는 명확하진 않은데 지금 뭐 제주대학교 연구팀에서는 그게 Enteromix rei라는 게 거의 규명이 됐고, 그럼 Enteromix rei가 어떻게 감염되는지는 아직까지는 명확하진 않습니다.
예.
그러나 어, 최근에 저희가 이, 이 동향을 보면 수온하고 아주 밀접한 영향이 있거든요.
어, 어, 어,
근데 뭐 이렇게 수온만으로도 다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희도 지금 아, 가장 골머리 썩히는 질병입니다. 현재 제주도는 Enteromix rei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제주도가 그, 뭐 전체적으로 보면 생존율이 좀 많이 낮은 편이죠.
예.
어떻게 보면.
아, 그렇습니다. 그 지금 양식 그 넙치가 가격은 올랐지만 양어장 입장에서는 그게 수익으로 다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예.
실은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가격이 올랐지 하지만 실은 어, 생존율을 유지하는 게 양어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요즘 어, 새로운 질병들이 발병하고 있어서 그에 대해 예.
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역할들을 많이 해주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아직 부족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여기 뭐 고기를, 물고기를 가져오면 어떤 식으로 해부를 쭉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지금 오늘은, 오늘은 저희가 샘플 안 하는데 저희는 월요일부터 수요일을 샘플합니다.
어, 어.
왜냐하면 이, 어, 넙치에 감염되는 세균들은 대부분 우리가 생각하는 고수온성일 수도 있고 저수온성, 근데 어, 다른 일반 세균에 비해서는 저수온성입니다. 그래서 성, 얘네들이 배양 속도가 늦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십팔 시간 기준으로 검사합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십팔 시간 이전에는 검사 결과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하지 않다고 얘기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만 검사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검사 오면 저희 연구원이 무게를 재고, 지금 아까도 보면 간 사진 있지 않습니까?
어,
여기서, 여기서 사진 찍습니다.
예, 예. 예, 예.
간 상태를 찍고 여기서 암수 검사를 합니다.
예, 예.
암컷이냐 수컷이냐, 그리고 센치 그람수를 잽니다.
예, 예.
재고 옆으로 넘기면 이 간의 단면을 커팅합니다. 여기 커팅하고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선택 배지라 하죠.
예, 예. 음, 음, 아.
선택 배지를 이렇게 선택 배지를.
음.
근데 우리는 우리 회사의 기준은 뭐냐면, 저는 왜 사십팔 시간을 잡았냐면 균이 배양되고 안 배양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균이 얼만큼 배양되냐 정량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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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간의 단면적도 저희가 일정한 단면적을 자릅니다. 단면적을 찍은 다음에 감염된 배양수, 그러니까 우리 그거를 콜론의 숫자.
콜로니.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어가에서 쉽게 이야기해서 소량, 중량, 다량으로 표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의 기준이 있습니다.
예, 예.
콜로니가 몇 개 떴을 때 소량, 몇 개에서 중량, 다량. 그래서 다량인 경우는 당장 치료가 필요하다.
어.
중량은 바로 어, 예를 들어서 일주일 안에 치료를 해야 된다.
어.
소량인 경우는 아직 발병, 발병하기 전 단계다. 그래서 앞으로 어, 집단에 대해서 위험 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질병의 수준이다.
음. 그러니까 모니터링이 필요하겠네요.
그러면 예, 그렇죠.
예.
그런 모니터링에 대한 우리는, 그래서 제가 사십팔 시간의 기준을 잡은 거는 균이 검출되고 안 검출되고는 일차적인, 일차적인 검사지만 그것보다 하나 더 얼만큼 균이 지금 감염돼, 체내에 감염돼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한 어, 데이터를 현장에 줘야 현장에서 그걸 판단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그 세균이, 그러니까 병원균이 없을 수가 없는데 그게 이제 밀도 자체에 따라서 그 고기들이 병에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 그 문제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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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죠. 어, 경증인데 매번 예를 들어서 치료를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어가에서 어, 양식은 집단 관리하는 그 집단을 뭐 십만, 이십만을 어, 매번 이 치료를 할 수 없으니 경증이면 내가 치료 시기를 언제 할지에 대해서 어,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그 일주일 단, 단계로 이제 모니터링 합니다.
예, 예.
그 일주일 단위 모-, 정기 모니터링 한 이유는 어, 건강검진에, 건강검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다음 주에 발병할 거를 일주일 전에 건강검진을 해서, 아, 다음 주에, 이, 일주일 전에 소량이었는데 다음 주에 중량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예, 예.
늘어납니다, 반드시. 그러면 소량일 때, 어, 치료를 할 것인가, 아니면 양식장 환경에 따라서, 자기 작업 환경에 따라서 그러면 다음 주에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고, 중량이면 다음 주까지 못 갑니다.
음.
이번 주에 해결해야 됩니다.
음, 음.
다량이면 오늘 바로 이, 이 문제 때문에 폐사가 엄청 진행되고 있다.
음, 음, 음.
그러면 이게 다음 주로 가면 마리아 고기 한 마리 한 마리당 경제적 피해가 계산되지 않습니까? 그걸 따졌을 때 다른 작업을 미루고 치료로, 치료를 먼저 해야 된다.
예. 음, 음. 아.
그런 전략입니다. 근데 이게 이거에 대해서 어, 양식어가하고 모르겠습니다. 저희 부족한 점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나름대로 머릿속에 잊고 있는데 양식어가하고 소통이 되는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거는 뭐 그, 그거는
예. 어장을 받아들이는 입장에 따라서 다 다르겠네요.
그죠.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게 어, 제 노력이 부족한 부분도 아직 많고, 그리고 어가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입장도 다르고 그런 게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러나 현재까지는 어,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 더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질병 케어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던 걸로 제 이제 경험상으로는 들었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예. 예. 아, 저도, 예. 제가 노르웨이에 이제 유학을 가서 노르웨이에서 이제 양식장을 견학을 갔거든요. 석사 때.
예,
예, 견학을 갔는데 그 양식장 견학에서 소장님이 뭐 생산량 뭐 그런 걸 설명하더라고요. 근데 질병을 얘기하는데 소장이 뒤로 빠지고 그 어장을 담당하는 어, 수의사가 온 다음에 수의사가 막 설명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설명을 보고, 아, 질병은 이렇게 전문가가 대신 이 어장에 대한 정보를 소장님보다 더 많이 알고 있구나.
어, 어,
그래서 왜 많이 알까를 제가 고민했더만, 아, 차트 관리를 하고 있을 거다.
어, 어,
질병의 데이터가 머릿속에 딱 있는 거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아, 내가 한국을 가면 이런 사업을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제가 어, 석사 때 어, 가졌었고 하다가 박사하면서 좀 더 공부하다 보니 어, 가능성 있겠다. 그리고 한국, 한국 현실이 어, 예를 들어서 뭐 그 대학에서 연구하시는 연구원분들이, 우수한 연구진들이 현장에 있는 현장 경험하고 이 커뮤니케이션의 문제가 좀 있구나, 우리나라가 이 양식 쪽에.
예, 예,
그래서 아, 저는 그래서 아, 그럼 그 안에서 내가 할 역할이 존재할 수 있겠다. 그래서 피쉬케어 연구소를 하면 그 역할에서 내, 내가 충분히 어, 내 사업적으로 본다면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내, 내, 어, 전공에 대한 내 프라이드를 생각한다면 내가 뭔가 어, 양식 산업에 이바지할 수 있는 공간이 분명 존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이제 뭐 한 칠, 팔 년간 쭉 해 오셨잖아요, 그죠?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좀 변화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네.
그러면 많은 변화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많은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이런 얘기하면 좀, 좀 죄송스럽지만, 그, 근데, 어, 저의 이런 생각을 이해해 주는 분들은 생겼습니다.
예,
중간에, 아, 어, 너네가 하는 시스템이 오히려 어지럽다고 말씀하신 분도 있습니다.
예,
자꾸 질병 앞, 뭐, 뭐 얘기하니까 내가 하는 방식에 대해서 부딪힌다. 그래서, 어, 우리가 관리하다, 예, 기존의, 그래서 나온 거, 그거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더 노력해야 되는 거죠.
예. 기존의 방법보다 친다. 그러니까 질병이 와서 치료한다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
어차피 질병이 왔으니까.
네.
근데 우리가 질병이 오지 않게끔 관리를 하는 게 질병 관리를 맡고 계시는 분들이 제일 우선적으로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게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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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네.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질병을 감염돼서 폐사가 나서 수산질병 관리사가 와서 검사하는 시스템은 이미 좀 늦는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폐사가, 폐사가 진행되지 않은 전, 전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어가에서 만약에 삼천 미, 오천 미가 있다면 그 중에 만약 하루에 한두 마리가 죽어도 분명 죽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 어, 우리는 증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얘가 죽고 있는지 진단을 명확하게 하고 양식장 사장님한테 명확한 정보를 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한다면 그 양식장 어가에 분명 이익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게 소위 말해서 완전한 차단은 아니지만 그 전 단계로 약간 어, 건강검진, 소위 우리가 건강검진을 왜 하는, 왜 하겠습니까? 건강검진하는 거와 동일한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연구소장님 같으신 분이 이렇게 그 열심히 노력하시면 아마 제주도의 어, 양어장들이 질병 없이 잘 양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노력 좀 많이 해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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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자, 고맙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